안녕 친구들. 오늘은 여러분의 건강과 입맛을 동시에 책임져줄 마법의 음식 두부에 대해 이야기해 볼 거예요. 두부 안 먹으면 손해 라고 외치게 될 만큼 두부를 먹어야 하는 어마어마한 이유 세 가지를 지금부터 낱낱이 파헤쳐 봅시다. 첫 번째 이유, 단백질 폭탄. 두부는 콩으로 만들어져서 식물성 단백질이 아주 풍부해요. 닭가슴살 먹는 대신 두부 한 모 먹으면 든든함은 물론이고 근육 빵빵 몸매도 문제없다고요. 특히 채식하는 분들이나 다이어트 중인 분들께는 정말 고마운 존재죠. 게다가 소화도 잘 돼서 배탈 걱정도 덜 수 있어요. 두 번째 이유, 피부 미인되기. 두부에는 피부 건강에 좋은 성분들이 가득해요. 콩에 들어있는 이소플라본이라는 성분은 콜라겐 생성을 촉진해서 피부 탄력에 도움을 주고 항산화 효과로 피부 노화 방지에도 효과적이에요. 꾸준히 두부를 먹으면 촉촉하고 맑은 피부를 유지할 수 있겠죠? 꿀피부 어렵지 않아요. 세 번째 이유, 착한 가격. 두부는 가격이 정말 착해요. 영양은 만점인데 가격은 천사라니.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고 요리 방법도 다양해서 질릴 틈이 없어요. 두부김치, 두부조림, 두부 스테이크 등등 맛있는 레시피도 넘쳐나니까 여러분의 식탁을 풍성하게 만들어 보세요. 자, 어때요? 두부를 먹어야 하는 이유 정말 확실하죠? 단백질 보충, 피부 미인, 착한 가격까지. 이 모든 걸 갖춘 두부, 오늘부터 여러분의 냉장고 필수템으로 찜콩 해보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